일단 제일 처음으로는 제가 문호준 감독님 이후로 두 번째 연속 우승에 달성했다는 게 일단 너무 감명스럽고, 비록 제가 일 라운드에 삐걱댔지만 정신, 정신 차리고 멘탈 잘 잡고 집중해서 이 라운드까지 진출해서 우승할 수 있게 돼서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게임 내에서도 제가 많이 느꼈던 게 오늘따라 유독 몸싸움이 많이 버티기가, 버티긴 한데 최종적으로는 제가 결국엔 죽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오늘 선수들 되게 몸싸움 되게 잘한다 이 생각 많이 들었고, 상향 평준화가 한 시즌 만에 이렇게 된 게 되게 놀라운 것 같아요. 결승전. 일단 제가 인수 형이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알고는 있고 누구보다는 잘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하고, 그래도 그걸 아, 알아도 막상 같이 일 대일을 붙으려는 생각이 들자마자 약간 되게 저는 되게 긴장이 됐던 것 같아요. 약간 저번 시즌 창현이도 되게 잘했지만 저는 인수 형이 더 일 대일 전, 일 대일로는 더 이기기 힘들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, 저는 그렇게 좀 많이 긴장했다 해야 되나? 네, 긴장했었던 것 같아요. 일단 호준이 형도 처음에 팀전 삐걱대다가 다시 폼 잡고, 폼 찾고 팀전 우승까지 했고, 그 다음에 또 양대 우승까지 하셨으니까 저도 아직 팀전 폼 찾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. 완전히 찾게 되면 이제 양대 우승까지 노려볼 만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제가 최강자로 말하려면 일단 개인적인 목표가 있는데, 일단 그런 말을 하려면 일단 둘 다 일단 결승전에 가자 하는 이런, 이런 <laughs> 생각으로 항상 했기 때문에 저는 아직 최강자가 아니라 생각합니다. 저랑, <laughs> 저랑 창현이랑 인수 형이 최강자 타이틀 나눠먹고 싶, 있지 않을까. 일단 응원해주신 지인분들과 팬분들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, 저희 엔티씨 관계자분들과 선수, 저희 팀 멤버들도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일단 제가 저번에도 우승할 때 말씀드렸던 팀전 잘하겠다는 못 지켜드려서 일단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나마 이번에도 개인전 우승으로 커버칠 수 있게 되어서 일단 그나마 다행이라 생각하고요. 제가 언제까지 이 말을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꼭 팀전까지 잘해보도록 하는 이재혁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